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은 저희 서버 월요일 화요일 프론테라침공 이 비쥬죠? 비쥬고 이제 보조프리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흔유마가 껴져 있네. 그냥 이렇게 전진을 하시면 되시고, 전진하면서 애들 다 잡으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쉴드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에서 치시면 되시고, 이번 주가 좀 짜증나는 게 이 특성을 보시면 혹서의 약점 포착이거든요. 뭔지 대충 다 아시죠? 이거가 상당히 짜증납니다. 약점 포착 같은 경우에는 중첩 되면은 이게 피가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좀 짜증나죠. 워프 기둥 전진하면서 나오는 워프 기둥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워프 기둥 먼저 우선순위로 쳐주시면 돼요. 100, 세월. 워프 기둥을 먼저 우선순위로 쳐주시면 되고, 지금 탱커가 없는 조합이긴 한데 탱커가 뭐 굳이 필요 있진 않은데, 탱커가 없는 조합이니까 이 어글이 세신 이 궁수 포로님한테 아마 어글이 많이 튈 거예요. 그래서 포로님을 좀 많이 봐드려야 되는 상황이고, 일단은 전진하면서 얘네한테 말 걸면 <clears throat> 이제 이 원안에 파티원들이 다 들어오면 이동을 합니다. 이동을 하면서 조금씩 가면서 생추 쳐드리고, 웬만하면 원 안에서 계속 전진을 하면서 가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이렇게 가는 방향에 뭐 생추 한 번씩 써주면 좋고요. 얘네가 딜이 워낙에 세니까 생추 한 번씩 써서 전진해주는 게 좋고요.
이런 식으로. 오, 강력한 거 보소. 이 스매셔 보소. 문 slasher. 오씨, 존나 세버리고. 이런 식으로 다 들어오면서 이게 여기선 더 전진 안하고 얘네 다 잡으면 알아서 갑니다. 여기서 말을 시키면 여기 워프가 하나 나오죠. 포탈이. 일로 들어가시면 이 굴절장치를 손 모양 뜨시죠? 손 모양으로 다음 굴절장치로, 굴절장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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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음 존나 안되네. 이 굴절장치를, 이 장치를 이 안쪽으로 해서 해놓은 상태에서 이 심연의기사 <clears throat> 중간 보스죠? 입마를 두드려 패줍니다. 입마는 힐러만 안 죽으면 깨요. 그러니까 이 패턴 나올 때 이 책장에만 잘 숨으면 돼요. 이 책장에만 잘 숨으면, 뭐야 이게 피해죠? 이 책장에만 잘 숨으면 뭐 죽을 일이 없어요. 사실 이거 가끔 이 방금 보셨다시피 저렇게 안 맞는 부위에 갔어도 맞아요. 그러니까 아예 멀리 빼는 게 좋더라고요. 이것도 그냥 아예 안 맞는 부위로 빼서 생추 깔고 그냥 뭐 이렇게 스프 드리고 그래서 딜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, 그래서 다시 또 버프 드리고 그래서 장애물 또 숨으면 되고요. 이게 잘 막히면 이렇게 스턴이 걸려요. 이게 부서지면서. 부서지면 이거는 사용하지 못하고요. 다음번엔 다음 걸로 가야 되고, 이제 저거를 못 피하시면 원컴에 죽어요. 그러면 이제 이 장치를 또 조명기구 또 돌려서 이걸 여기, 이걸 여기, 이걸 뭐 또 이쪽으로, 이걸 12시 방향으로 하면은 이제 12시 방향 되면 이 문이 열려요. 문이 열리면 가면서 이렇게 버프 한 번씩 드리고 전진을 합니다. <clears throat> 전진을 하면 얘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여기다 생추 깔아 드리면서 시작을 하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똑같이 스프 드리면서 이 절망의 서리갑옷 요것만 안 맞는 부위 가서 딜 해주시면 돼요. 이거 맞으셨네. 이 절망의 서리갑옷 같은 경우에는 그거예요. 그 얼음 기둥이 완전히 부서질 때까지는 올라가시면 안 돼요. 얼음 기둥이 완전히 부셔져야지. 이것도 1페이지 때는 맞아도 돼요. 맞으면 그냥 뒤로 날아가는 게 끝이에요. 2페이지 때부터만 안 맞으면 되지 1페이지 때는 뭐 다 맞아도 상관없습니다.
그리고 이제 뭐 버프, 아숨이나 이런 거 안 떨어지게 해놓고, 그래서 바실리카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. 근데 이게 바실리카를 쓰고 안 쓰고 차이는 이제 어이씨 날라갔네. 이거 안 써도 타이밍 맞춰서 쓰시든지 아니면 안 써도 이거 걸어 오시면 돼요. 바로 날라가자마자 바로. 어이씨 당황했네. 타이밍 안 맞을 것 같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생추 드리면서 그래서 하고 이쪽 바람 방향으로 뛰라고 나오면 이 화살표 방향으로 위로 좀 뛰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끝난과 동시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, 약한 전체기가 하나 나오고 이 펀치 이 장애물 뒤로 가서 잘 피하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버프 드리고 여기서부터는 또 빡딜 해주시면 돼요. 뭐 사실 생추는 그렇게 필요 없어요. 그냥 스프 많이 드리고 이런데 피해서 이제 또 드리고, 이제 리저로 빨리 살려드리고, 절망의 서리갑옷 이것만 안 맞는 위치로 잘 빼가지고 또 죽으셨죠? 살려드리고 또 이거 피 드리고, 그냥 힐러만 안 죽으면 깨니까 또 돌진하려고 해 하면은 이 뒤에 숨어서 그냥 버프 한번 또 드리면 되고, 저렇게 멀리 날아가셨으면 저거는 살린다기보다는 그냥 버리시는 게 답입니다. 우리 팀 딜 센 사람들을 더 살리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힐러만 안 죽으면 깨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깨시면 될 것 같아요. 절대 죽지 않고 생존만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힐 드리면서 이렇게 깨면 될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